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진짜 나무. 진짜 여기 와 보수를 많이 해야 되겠다. 이거, 이거 보면은 발 잘못 밟으면 밤에 발 잘못 밟으면 폭 빠지겠어. 이거 봐. 부러져 있어 다. 이게 썩어 있고 이런 것도 좋아. 이거 교체 진짜 해야 되겠네. 중간에 이렇게 풀려 있는 데도 많고. 어, 이런데 발 잘못 디디면은.
어, 어.
그리고 이게 대나무라서 이게 계속 맞으니까 썩네요, 형님 이렇게.
그러니까 중간중간 계속 보수를 해줘야 되는 것 같아.
아, 예. 그 속 구석구석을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제 입장에서는 좀 많이 불안했어요. 그리고 아이 둘이 있어요.
예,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럼 여기서는 친구들하고 뭐 하고 노는 거예요, 여기서는? 아니 근데 애들은 원래 밖에서 뛰어놀고 이래야 되는데 여기는 뛰어놀 수가 없겠네요.
음. 그러니까 이게 보수 많이 해줘야 되겠네.
지금까지 지어온 집만 해도 무려 이백여 채! 자타공인 마스터 빌더 병만족장! 수후라유 가족의 위험한 수상가옥은 그의 손에서 어떻게 달라질까요?
여기가 진짜 보수해야 될 곳이네. 여기 밑에도 그렇고. 이런 거 보면은 막 이런 거 좀 허술하게 돼 있으면 좀 가만히 있지를 못하겠어요. 형님은 저쪽 우진이랑 저쪽에서 화장실 쪽 문 하고 이 잠깐만 빼갖고 또 사이드 이 사이드
네. 네.
어, 어,
네, 네, 네. 빼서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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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풍덩 빠지신 거예요. 이게 완전 이렇게 반쪽으로 갈라지면서 우려했던 일이 발생했구나에 대해 놀랐고, 이게 우리여서 그나마 다행이지 가족분들이었으면 또 그 꼬마애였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에 또 놀라고.
예. 봐봐, 이게 이게 엄청 위험한 거야. 그 이거를 이거를 이 사이드부터 가서 사이드부터 나무 썩은 거 치우고 다시 해야 돼.
어, 이것도 위험하네.
어, 이거를 이쪽에다, 어, 이거를 이쪽에다 올려야 되겠다. 이거를 이쪽에다 빼고 이렇게 딱 묶으면은 딱 좋아. 그 왜냐면은 여기 이렇게 나중에 이거 밟고 가면서 양쪽을 양쪽을 이렇게 밟고 가면서 여기 이게 수리도 하고 이쪽 밟으면서 이렇게 하면 되죠. 이게 안 묶어놓으면 이렇게 된다니까. 봐봐, 이것도 잘못 밟으면 이거 이거 위험하다.
이거 이거 뺄까요? 이거 빼놓을까요, 선배님?
어?
이거?
어, 그거. 그러면서 묶으면서 하나씩 하나씩 밀어버릴래? 그렇지. 지금. 그렇지. 자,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안 움직여. 이거는 기둥 한번 박아보자, 이쪽에. 봐. 됐어. 이렇게 들어가지?
네.
잠깐만, 잠깐만. 네, 잠깐만, 잠깐만.
네.
어, 자, 밟아.
하나, 둘.
아! 야, 너는 내 발, 내 발 밟아. 내 발 밟아. 어, 이렇게. 자, 어, 아니, 좀 더, 더 안으로 들어와.
아, 네.
그렇지. 자, 둘, 하나. 어, 자, 하나, 둘, 셋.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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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됐어. 다 들어갔는데? 또 여기에다가 또 있는 거야, 이렇게. 하나.
어, 됐다.
하나, 둘. 됐다. 야, 들어간 것 같은데?
어, 들어갔어.
어, 됐어.
내가 줄로 밑에서부터 묶어 올라오면 이제 짱짱하게 묶어지지. 막.
어디가 문제고 이런 거 다 집어주시고 되게 일사천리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나이스. 아. 오, 나이스.
집을 지탱할 기둥 보수를 마친 족장과 홍석팀.
어.
한편 이 층 보수도 잘 되어가나요?
밑에가 여기 또 부러졌어요.
어, 정말 보수가 필요한데 이 화장실 문은 많이 삭은 것 같아요.
음. 네.
오래돼서. 그래서 정말 얘가 되게 오래됐어.
아, 아,
나무도 그렇고.
아, 그러네요.
밑에 봐요, 밑에 봐. 어.
다 부서졌네.
예. 새 거를 가지고 와서 우리가 예, 이걸 제거하고 달아주면은.
네.
저도 옛날에 한국에서 물 새고 이랬던 기억이 나요. 비 오면은 물 새고 옆에 빌딩 화장실에서 새는 물이 집으로 막 떨어지고 이랬었던 기억이 나요. 뭐 큰 도움 아니지만 작은 거라도 이렇게 도움이 될, 되고 싶었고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아이고. 여기 가운데 하나 더 잡을까요? 밑에요?
어, 조심, 어, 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네. 아니, 아까 남자인 저도 저기서 보고 있는데 왔다 갔다 하니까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어디, 어디요? 없어요, 없어요. 예, 예, 예. 제가 잡고 있을게요.
응?
당겨졌어요?
밑에는 응, 오케이.
그냥.
아, 그냥 묶어서 이거를 이렇게 열게 하는 거, 중첩이 없으니까.
아, 아, 이걸, 이걸로 이렇게 묶어서?
아, 이거는 여기까지 딱 해서 하고, 요거, 요거는
어. 단어.
그래도 막을 수 있는 뭔가가 있다는 게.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거를 빼고 여기다 자- 잡아줘야 돼서 문을.
아, 아, 진짜.
예. 또 작은 그래도 행복, 그게 행복의 전체는 아니지만 작은 행복을 선물할 수 있다는 게 기분 좋죠. 화장실 한번 가시겠어요?
어, 아니, 아까는 좀 부끄럽더라고, 뒤가. 어, 괜찮네. 막을 게 있어야지.
예.
야, 이게 집이 너무 좀 노후가 돼가지고 막 대나무라든가 이런 집 같은 게 비가 자주 오고 계속 습기에 차 있으니까 이게 좀 부식됐네요.
예.
이게 땅에다 박는 거죠?
음. 안 들어가 더.
와. 야, 그, 그럼 이것도 하나 잘라야 되겠네요?
아, 가운데 거?
네.
아니, 아.
아, 일로? 어우, 이건 뭐 거의 전기톱이네, 전기톱. 아, 요거.
일단 요걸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어, 톱스타, 톱스타.
어, 톱스타.
야, 톱스타.
좋아, 좋아, 좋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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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톱스타로.
예, 그러니까 전기톱을 만들어갖고 이렇게. 네. 왜냐면 I'm a top star.
팔이요?
응. 아니야, 저, 저, 저 줄.
줄.
응. 그, 어, 대, 대, 저, 저 대나무.
어우, 너무 낮아, 높이가. 머리 자꾸 부딪혀.
어, 대, 대나무 긴 거. 어, 나는 안 부딪히는데?
어우.
대나무 긴 거. 어, 이것 좀 올려달라고 그러지, 다.
얘요?
자, 팔이 길으니까 그냥 그걸로 올려. 오, 나이스. 아. 어, 나이스. 어, 그대로 저 위로 밀어 올려. 그대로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밀어, 밀어서 올려봐. 위로.
이렇게요?
어, 그렇지. 어. 너 헬스 제대로 한다, 씨. 으아! 잠깐만. 어. 어. 응?
ကျွန်တော်တို့ကျွန်တော်တို့လည်းစားတော့အများကြီးတိုးပါတယ်ကျွန်တော်တို့စိုက်ထဲမှာကြည်နူးဝမ်းသာမိတယ်ဟောဟောကျွန်တော်တို့တော့အကုန်လုံးတော့ကျေးဇူးတင်တယ်အခုလာတဲ့အဖွဲ့သားတွေဟောတယ်။
저는 집수리를 처음 해봐요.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어요. 제 눈에 보기에 좀 끈이 풀려 있거나 약해 보이는 부분들만 제가 묶고 했는데 되게 뿌듯하고 아, 정말 잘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되게 뭔가 의미가 깊었죠.
안전줄을 이렇게 해줄 수도 있어. 내려가는데 손 잡는.
그래도 아까보다 많이 튼튼해졌네요. 아까 좀 색깔이 좀 알록달록해지지 않았나요? 아까 좀 before and after 보시면 여기는 거의 다 저희가 새로 깔았고 이 중간중간에 초록색 부분들 이것도 저희가 새로 깔았어요. 좀 더 집안을 튼튼하게 하려고.
အတိုးတယ်အတိုးတယ်နော်
ပျော်တာပေါ့စိတ်ထဲမှာစိတ်စိတ်ထဲမှာပျော်တယ်လှုပ်လှုပ်ပေးတာလည်းကျေးဇူးတင်တယ်ခိန်းတာအိမ်လည်းခိန်းတယ်ဟောအေးဟုတ်တယ်ဗျဒါကလေးနေလည်းထိခိုက်တတ်တယ်ပေါ့ဦးဦးဦးတဲ့ဟာနေအမလေးပြင်ပေးတာကျေးဇူးတင်တယ်ကလေးနေလည်းမပြုတ်ကြတော့ဘူးပေါ့အန်တလည်းမရှိတော့ဘူးပေါ့။
이것으로 족장팀의 일 층 보수공사 대성공!
어.
아, 매년 이렇게 공사를 한대요? 그래요? 근데 되게 빨리 구축이 됐네.
크게 크게 움직여. 어.
아, 오케이. 더?
So cool like that. Yeah, she's so cool like that. Geek, the kind of freak, the kind of girl I've been trying to meet. Don't give a what, don't give a damn. Keep coming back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거의 외줄타기 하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외줄타기 하고 있는 거예요.
오.
All the girls dressing up like Rihanna. She's rocking t-shirts made by Nirvana. It's not the kind of thing I normally go for. O M G.
넘어.
나무 이런 거 진짜 잘 타네. 균형하고 이런 게. 와. Good, good. 응. Good.
하이파이.
어.
하이파이.
Finish.
예.
동생, 잘했어. 잘했어.
자, 여기에서
이제는 예.
Love House in Myanmar.
<laughs> 아, 저희가 아, 저희가 그 아빠의 도전 이후로 두 번째 프로그램에서 만났습니다.
네. 네.
Love House in Myanmar인데요.
네.
아, 오늘 처음에 어떤 점이 좀 문제였죠?
어, 일단 어, 화장실 문이 예, 한쪽밖에 없었어요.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아까 누- 어떤 분이 화장실을 쓰는데 뒤에 모습이 적나라하게 다 보였죠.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문을 달아드려야 되겠다.
아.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문을 달아드렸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닫아보시죠.
야. 우와!
와, 완벽하게 뒤태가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절대.
예.
네, 그래서 우리가 문을 예, 달아서
그러면 이제는 편안하게 문을 닫고.
네,
그리고 이 위에는 비가 오면
위에는 대나무 껍질을 엮어서 만든 거라 그게 썩다 보니까 비가 그냥 솔솔솔 새는 것도 아니고 마구 마구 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네네네. 예.
아늑해졌다 진짜로.
예, 진짜. 이제 비가 쏟아져도 여기 앉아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지금은 어, 양판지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러
아, 슬레이트. 네.
네.
슬, 자, 다시 커트가겠습니다.
다시, 예, 제, 제, 제.
아, 아까는 대나무 잎을 엮은 지붕이었는데 그래서 비가 많이 샜죠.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솔루션 슬레이트를 쳤습니다.
네. 네. 아!
네.
이거죠, 슬레이트.
네.
이야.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서 오늘의 단어 슬레이트.
네네. 아, 또 있나요? 프로그램 아니에요? 프로그램이 또 들어가요?
예.
네. 자, 그러면 아빠의 도전 이후로 만난 Love House in Myanmar 안에 있는 진우션 션의 솔루션.
Love House. 영, 예.
네.
아니, 영어.
네.
영어, 오늘의 영어 배우기.
네, 영어까지.
네.
션스쿨.
네, 션스쿨.
네. 네.
영어가 안 되면 션스쿨.
션스쿨. 네.
네, 좋습니다. 네.
아, 노래도 곧잘 하시네요?
아, 네.
아, 예, 예.
어, 처음 들어보셨죠? 근데 왠지 멜로디가 익숙해요.
예. 네. 아, 그래요?
네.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게 저도 외우겠어요.
그렇죠. 네네. 영어가 안 되면 션스쿨.
영어가 안 되면 션스쿨.
네, 좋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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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레이트.
네네.
네, 슬레이트입니다.
네.
슬레이트를 했더니 완벽하게 비가 차단됩니다.
네. 네.
한 가지 잊은, 잊은 게 있어요.
네네네.
아까 밑에가 위험위험 했었잖아요.
네. 아, 여기.
새로운 bamboo stick으로 다 교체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럼 이제 마음껏 뛰어놀아도 아, 알겠습니다.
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Love House in Myanmar 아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네. 미얀마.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만나요.
저희 See you later.
See you later. See you again.